오늘 저희 영화 완득이 완성된 영화를 처음으로 공개를 하였는데요. 영화를 처음 선보이신 소감과 간단한 인사 말씀 이안 감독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완득이 역할 맡은 유아인입니다. <laughs> 저희 세 명의 마음이 똑같을 거예요, 아마. 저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서 그래도 그나마 안심이 되고요. 보신 모든 분들에게 마음에 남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유아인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설정 자체가 되게 재밌었거든요. 실제로 뭐 혼혈이라는 설정 자체가 이제 뭐 좀 와닿았는데요. 그 본인이 보시기에 어떤 시나리오 단계나 아니면 이제 촬영을 하면서 본인의 어떤 혼혈 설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일단 혼혈이라는 게 그 또래 아이에게 모르는 채 받아들이기에 굉장히 정체성의 혼란을 가져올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사실 막 심도 있게 표현하기에는 약간 제 자신에게 한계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래도 영화 촬영 내내 얼굴을 시커멓게 칠하고 손이며 발이며 운동하는 장면에서는 또 노출 부위가 많으니까 그런 고생이 좀 컸던 것 같아요.
아인 씨 같은 경우 킥복싱을 영화 속에서 소화를 하셨는데 주로 때리는 연기보다는 맞는 연기를 주로 펼치셨습니다. 촬영하시면서 어떤 고생스러운 일은 없으셨는지, 그리고 아주 많이 맞으셨는데 거기에서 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하셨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실 맞는 연기가 개인적으로 편하고요. <laughs> 누구나 그럴 거예요. 뭐 보시는 분들이 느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때리지 않고 맞는데 오히려 그게 더 통쾌하고 시원하고 뭔가 해소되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. 촬영하면서 개인적으로도 그랬던 것 같아요.
유아인 씨의 그 청소년 시절에도 그 완득이처럼 이렇게 마음에 방황을 많이 하고 그랬었는지 궁금합니다.
뭐 자꾸 그 얘기를 꺼내게 되고 뭐 여러 번 기사화 됐었지만 모르겠어요. 방황을 많이 했었고요. 뭐 학교를 그만두기도 했고요. 또 생각해봤더니 잊고 지냈었는데 한 20살쯤 연기를 제가 19살 때 시작했거든요. 한 1년 정도 지난 이후에 연기를 안 하겠다고 고향인 대구로 도망쳐 내려갔던 그런 기억도 있고요. 뭔가 잘 마음을 잡지 못하고 그냥 그 또래 애들이 모두 다 그런 것처럼 뭐 사회가 됐건 학교가 됐건 뭐 부모님이 됐건 모든 것들에 다 반항하고 반기를 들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고 그런 기억들이 있어서 또 완득이를 만나게 되면서 제 그런 과거의 기억들, 감성들을 끄집어내고 연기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예.
유아인 씨는 예, 좀 남자 약간 반항적인 이미지를 많이 맡게 되는데 본인이 다른 역할 뭐 해보고 싶은 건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물어볼게요.
말씀해 주신 것처럼 생각해보면 실제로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맡았던 캐릭터들이 공통적으로 반항아라거나 어떤 유형이건 간에 반항아라거나 <laughs> 되게 사회 불만을 품고 있고 부모님께 반기를 들고 불우한 환경 속에 놓여 있고 가슴 속에 응어리를 한가득 짊어지고 있는 그런 청춘들을 많이 맡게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현실이 그거고요. 제가 그 시기에 놓여져 있고요. 아직도 매끈하게 미끈하게 세상을 받아들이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자꾸 그런 영화, 그런 드라마들을 만나게 되고 또 제 개인적으로 그런 인물들에게 관심을 쏟게 되는 것 같고요. 사실 나이로 따지면 조금 달달한 약간 느끼한 그런 멜로를 맡아도 되는 나이인데, 트렌디를 맡아도 되는 나이인데 이제 조금 그런 욕심이 드는 것 같기는 해요. 뭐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언제든지 기회만 주어진다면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.
저희 마지막 인사 말씀과 영화에 대한 당부 말씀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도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 서서 이런 데서 무슨 <laughs> 얘기를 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그냥 예쁘게 잘 써주세요 했던 것 같은데 보신 감정 그대로 <laughs> 솔직하고 예쁜 글 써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사실 개봉하는 영화를 거의 하나도 빠지지 않고 보는 편인데 모르겠어요. 관객의 입장에서 참 이런 영화 기다려왔다 싶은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여러분들께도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가볍지만 그 가벼움 속에 담고 있는 내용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거 여러분도 느끼셨으리라 믿고요. 앞에 쭈그리 앉아 계셨던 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